지금 대상자 좀 살짝 추리면서 애매한 게 저희 키트 구성을 정확히 몰라가지고.
키트는 일단은 저희 홍삼 세트 하나 들어갈 거예요. 그런 게 좀 들어갈 거고요. 그렇게 구성을 할 거예요. 중랑이랑 상계를 같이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멀지 않으니까. 김포는 파주랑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용인 세광로 오후에 다 도는 걸로 성남에 오전에 갔다가
가능은 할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 소모 과정 하고 이제 날짜를 좀 얘기를 해봅시다. 날짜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정해주면 거기에 가능한 인원을 의논하셔가지고 넣어주신다고 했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못해 먹겠네.
그런 거 좋아해요.
난 안 해, 난 안 해.
<laughs> 그래서
스윙.
그러니까 영하 11도에.
3, 4, 5, 6, 7이고 1, 2, 3, 4, 1, 2, 3, 4, 5. 아니.
바디워시랑
등록을 하면 될까요? 이게 안 계시나?
가격 하나 더 주고
오케이.
갑자기 눈 돌아가시거든요 지금.
또 뭘 먹고 있는 거야? <laughs> 언제 뭘 먹고 있었어?
저희
속이 대박이야. 속이 송이 냄새가 대박이야. 이거 먹어요. 송이. 이게 자꾸 자기 멋대로 막 튀어요.
아, <laughs> 너무 식사 다 하셨다.
저녁 안 먹어도 되겠네.
오세요, 세일입니다.
다 두 개 늘었어요? 네. 20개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카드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여기 꽃 몇 번에 됐는지 혹시 본 사람 있어요?
B O G 4 G 4.
G4. 아, 짜증나네.
하지 말고.
처참.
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. 일단 이걸 열까요? 면이 이런 식으로만 조금 높이만 맞아주면은 엄청 막 쓰러지진 않을 거예요. 아깝잖아. 얘는 채웁시다. 여기 가운데
아, 금방 끝났다 그래도. 고생하셨습니다.
이건 나중에 편집해 주세요.
못 찍었어요. 너무 아쉽다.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
얘 안 빼도 되네요.
이게 다였나?
네. 얘를
되나 이게?
테트리스 장인 같아.
오.
테트리스.
여기?
여기다 이거 넣으면 되겠다.
오, 딱 됐네.
오. 딱 됐다.
나 마트 취업한.
짠. 완성.
좀 이것도 약간 비슷해요.
근데 약간 이게 이것도 이렇게 할까?
오. 오.
아, 이러면 안 다치죠.
좀 이상한데?
괜찮, 다칠 것 같아요.
다칠 것 같아요.
그러면은 박스를 만드시는 분 한 분, 마지막에는 이거 붙이시는 분 한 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가위.
순서 먼저 자기 하고 싶은 거 먼저 짠.
저는 중간.
아, 저 그냥 아무거나 할게요. 저 넣는 거 할게요.
그럼 저 박스 하겠습니다.
나 솔직히 나 진짜 힘들다는 사람 이거 붙이기.
그러면
난 박스.
제가 붙일게요.
저는 세림이랑.
네, 붙이세요. 과장님 많이 외근했으니까. 이거 샘플로 열어놓을게요.
아니, 저 붙이는 게
아니, 근데 이거 너무 모자라요.
과장님이 붙이는 거는 좀 인력 낭비고.
이거 넣는 사람이 <laughs> 넣는 게 너무 많은데?
뭐지? 아, 그러면은 매년 연말에 후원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렇게 물품을, 잠깐만, 근데 이게 맞아요? 와 핸드로션 이렇게 두 개는 이제 매년 후원해주시는 기업에서 후원을 해주셨고, 마스크팩은 올해 처음 우리한테 후원을 해주신 기업에서 또 이렇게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다양하고 풍성하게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.
라벨 페인트.
라벨영이라는 기업에서 이렇게 블랙 아토 숲크림이라는 물품을 후원을 해주셔서 이번 또 명절 물품에 함께 이렇게 전달할 계획이고요. 스포츠 스프레이라고 해서 이제 뿌리는 파스 같은 물품, 이것도 어르신들 좋아하실 것 같아서 함께 이렇게 식료품은 양갱 쌀 전병 세트 같이 저희 해피빈 네티즌 분들께서 후원을 해주신 금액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. 이게 잘 안 닫히네요. 이게 조금 안쪽으로.
맞아요.
이거 한번 안에 한번 찍어주시겠어요?
이러면 너무 진짜 홈쇼핑 아닌가?
짠!
오.
아,
짠!
오.
한 명이 구루마 가져오기?
일단은 구루마 가져오기 한 명.
뭐 낼 거예요?
맞아요, 근데?
진해
새롭게
찌낼 건다고요? 다 주먹 내는 거예요?
근데 여기 옆에 선인데 있는 거 아니야?
저는 주먹 낼게요.
가위바위보!
아니, 이렇게들 순수하시다고?
난 지지 않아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! 아니요, 출발!
저도 아무 생각 없이 냈어요.
나 그냥 보라색 힘 낸다.
아, 진짜?
이거 거봐요. 안 된다니까요.
와.
좀 열받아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어, 한 명이니까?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오.
아, 져준 거죠?
대박.
주먹만 냈잖아.
저희 잘했죠? 집에 보내주세요.
저희는 하셨구나.
여기까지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시오.
오, 됐다.
일단은 최대한 이 뒤쪽 한쪽만 딱 아니다. 그냥 넘어가니까 그냥 최대한 그냥 안쪽에다가.
왜요?
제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하필이면 딱 이럴 때 또.
아, 진짜요? 어떡해요?
6, 8개 양쪽이니까 네 팀, 네 팀이니까 7, 8. 예, 아버님 안녕하세요. 더함께새희망입니다.
계세요. 예, 아버님, 더함께 새희망입니다.
아유, 나이 든 사람들은 그걸 좋아하죠.
예, 양갱이랑 예, 전병 이런 것 좀 이제 명절 좀 맞게 이렇게 좀 준비를 해드렸고요.
네네. 네.
예, 요게 전병이에요.
네네.
요게 양갱이고, 요건 좀 두고두고 드시고.
네.
저희 연락드렸던 더함께 새희망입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예, 후원자분들이랑 기업 같은 곳에서 이제 후원을 많이 해주셨어요.
안녕하세요.
이거는 저희가 물품을 좀 구성을 한 박스예요.
네.
혹시 양갱 좋아하세요?
네.
예, 양갱이랑 전병 같은 거 또 명절이고 해가지고 좀 준비를 해봤고요.
네. 네. 네.
혹시나 떡국이나 뭐 만둣국 같은 거 끓여 드실 때 요거 육수로 그냥 넣고, 요거는 마스크팩, 예, 얼굴에 이제 팩하는 마스크팩.
네. 아, 아, 네네.
건강은 좀 어떠세요?
네?
건강은 좀 어떠세요?
아, 건강이 지금 올해 많이 좀 안 좋아졌어요.
빨리 쾌차하실 겁니다. 예, 그래서 저희도 계속 이렇게 좀 찾아뵙고 자주 연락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한테 먼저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. <laughs> 예, 저희 종종 연락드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저희 예, 또 이동해.
안녕하세요.
또 양갱 드시죠? 예, 양갱이랑 전병, 쌀전병. 요거는 디퓨저예요. 요거는 이제 향기 나는 건데, 요거 뚜껑 여시고 요거 스틱을 꽂아가지고 저희 또 한번 연락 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명절 잘 보내세요. 예. 예.
말 꺼내기가 무섭게.
예, 안녕하세요. 아, 오셨어요?
줄이 안 나와서요.
예.
주사를 못 넣는데요. 그래서
아, 저희 오늘 물품, 그 식료품이랑 좀 생필품 좀 가지고 왔습니다.
예.
뭐 쌀이랑 또 라면이랑요.
아유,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예.
뭐 양갱이랑 그리고 전병 같은 것도 좀 가져왔어요.
예. 아유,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챙겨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. 요거 하나씩 좀 드시. 예.
예. 저, 뭐, 보지 못하니까 인사라도 드릴게요.
예.
아니,
아유, 아유, 아유. 저랑 사진이나 한번 찍어주시면 돼요.
아니야. 사진만 찍어주세요.
예. 저랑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게요.
어.
사진.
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아유, 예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건강하시고요, 아버님. 예. 올라가 보겠습니다.
예.
예. 예.
9시에 가도 돼요.
뭐.
오호. 뒤에 한번 잡아주세요.
네. 라면 4개, 쌀 4개, 세트 4개, 이거 4개.
둘 다 모르시잖아요.
예비 찍으면 되죠 뭐. 예비 찍으면 되지. 뭐 맨날 계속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영생?
아, 근데 어차피 오늘이랑 내일만 나가면 돼요.
월요일도 갔다 왔잖아요.
네.
아, 그쵸. 계속 나가긴 했죠.
그러니까 제가 할게요. 뭐 좀 쉬세요. 괜찮아요.
아, 그러실 거예요. 여기도 다 보네. 안녕하세요. 비 오네요.
여기로 가겠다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번호 호수를 잘못 눌렀습니다.
잘못 눌렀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아, 이 여기 왔는데 아까 잘못 눌러가지고.
잘못 눌렀습니다.
예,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, 어서
안녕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오세요.
제가 도요리 보고 싶으니까 제가 온다 그래가지고.
아, 그러셨어요? 아유, 그 새희망이랑 인연이 깊어가지고.
예, 맞아요.
도요리랑 저번에 주셨던 그 브랜드 같아요.
쓰시면 되고, 맞아요. 예, 또 올해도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, 예, 준비할 수 있었고요.
네네. 아, 후원해주셨구나. 너무 좋다.
요거는 마스크팩입니다.
네.
어머니 쓰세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돼 있는 거예요.
아, 맛있겠네.
예, 아유, 예.
아유, 우리 애기 못 먹어서 어떡해.
쌀 뭐 두 개까지. 이거 세 개밖에 안 씻었어요, 쌀?
아, 저기 두 개 있네요.
아, 두 개 있어요?
아,
아, 깜짝이야. 와. 이 현판을 밟아주시면 안 되는데.
<laughs> 소중한 희망이.
희망이. 희망이.
발자국 새겨주면 안 되겠는데?
닦으면 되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요새 감기 기운 때문에 컨디션이 영.
오랜만이야?
오늘은 웃어주지도 않고.
아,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.
네.
요거는 이제 양갱이랑 그리고 이제 쌀 전병이에요. 병원은 어떻게 언제 가요?
저희 뭐 수시로 가니까요. 매달 뭐 두세 번은 가니까요.
어디로 가시죠, 병원?
서울대.
서울대 병원 가시는 거죠. 어머님도 건강 잘 챙기셔야 될 텐데. 아프신 데 없으세요?
뭐 다 우리 그렇죠.
괜찮아요?
잘 지내고 있어요.
<laughs> 영주야, 이거 우리 희망이야. <laughs> 저희 기간 캐릭터가 생겨가지고.
아, 캐릭터가 생긴 거예요?
예, 귀엽지?
귀엽네. 귀엽지, 봐봐.
인사해줘. 안녕.
안녕.
양갱 좋아하세요? <laughs> 네, 이거 이제 나머지는 요거는 이제 뭐 이제 설에 만둣국이나 떡국 끓이실 때 육수 써도 되고 그냥 요거 자체로 그냥 끓여서 드셔도 돼요.
네.
곰탕이거든요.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 너무 이쁘게 생겼네.
너무 예쁘게 생겼다.
특별하게 뭐 어려우신 건 없으세요? 요즘에는? 괜찮아요.
네.
<laughs> 다행입니다. 아프신 데는 없으시고.
네.
네. 아이들은 좀 어때요? 잘 그 뭐 학교 다니고.
네.
네.
아, 예쁘다.
또 이렇게 사람 손을 되게 잘 타네요.
네, 맞아요.
개냥이네.
네.